안녕하세요. 큐 홈페이지 관리자입니다. 오늘은 홈페이지 계약부터 완료까지 각 과정에서 주의해야 할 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차례는 다음과 같습니다. 계약 시 반드시 챙겨야 할 두 가지, 그 다음 비용 지급 시 주의사항, 그 다음 하지 말아야 할 사항. 자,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계약 시 반드시 챙겨야 할 두 가지는요, 계약서와 기획서입니다. 자, 어느 분야든지 계약서와 기획서는 필요합니다. 그런데 왜 홈페이지 제작 시 반드시 필요한 두 가지로 또 이것을 적어놨을까요? 생각보다 홈페이지 제작을 맡기면서 분쟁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홈페이지를 모르는 고객 입장에서 분쟁 시 홈페이지 전문가들한테 논리적으로 반박을 할 수가 있을까요? 안 그래도 보이지 않는 프로그래밍이고 또 코드를 본다고 해도 그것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계약서와 기획서를 반드시 쓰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계약서와 기획서를 써놓는 것만으로도 분쟁을 키울 소지를 상당히 낮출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계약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계약서는 뭐 다른 분야와 마찬가지로 계약을 하는 사람들의 신분, 그리고 언제까지 어떤 것을 완성해 주겠다, 그 다음에 돈을 어떻게 지급하겠다라는 내용을 적은 것입니다. 자, 그런데 어떤 작업을 하겠다라는 것은 포함이 되어 있지 않죠. 그래서 기획서도 역시 작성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일단 계약서 작성해야 되는 것을 알지만 보통 작성 안 하고 그냥 작업을 맡깁니다. 왜냐면 두 가지 심리가 있어요. 계약서까지 작성하면 너무 딱딱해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거 별것도 아닌 것 같고, 뭐 이렇게 큰 금액도 아닌 것 같고, 또 이렇게 또 상담도 잘 해주셔가지고 굳이 또 이런 계약서까지 뭐 문제가 있겠느냐 하는 거죠. 자, 그런 심리. 그 다음에 두 번째 가장 큰 거죠. 귀찮습니다. 계약서. 자, 그래서 보통 계약서를 작성하지 않고 진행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하나 좋은 사이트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모두사인이라는 사이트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큐 홈페이지와 전혀 관련이 없는 사이트입니다. 자, 모두사인이라는 사이트는 계약서를 인터넷에 업로드하고 그곳에 필요한 내용을 추가로 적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사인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지면에 해야 할 일을 인터넷상으로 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따로 뭐 팩스를 보내거나 뭐 스캔을 하거나 등기를 보내야 되는 과정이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인터넷에서 해결을 했기 때문에 또 상대방한테 그대로 링크를 전달해서 상대방 입장에서도 똑같이 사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만으로도 결제가 끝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물론 보시는 바와 같이 법적 효력도 동일하게 발생을 합니다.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거예요. 간단하게 계약을 할 수가 있으니 조금 귀찮더라도 계약서를 반드시 작성하시라는 겁니다. 그 잠깐의 귀찮음으로 인해서 큰 리스크를 줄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기획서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계약서는 누구와 누가 계약을 진행하는가, 또 언제까지 완성을 하는가, 또 얼마의 비용이 지급이 되는가 하는 것에 대한 규정이고요. 그러면 과연 어떤 작업을 해야 되는지도 규정을 해놔야겠죠. 그것이 바로 기획서고 작업 명세서입니다. 또 스토리보드라고도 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내가 원하는 작업을 명확히 정리를 해서 작업자한테 전달해주는 문서입니다. 자, 그런데 나는 이쪽 분야에 대해서도 잘 모르는데 내가 이거를 언제 작성을 하고 있지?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죠. 자, 그래서 Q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견적 요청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곳에 가시면 이곳에 기획서 양식을 올려놨습니다. 기획서 양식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적인 기획서 구성 요소들이 미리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서 필요한 내용을 추가하시거나 필요 없는 내용은 삭제를 하셔가지고 빠르게 기획서를 완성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계약서와 기획서가 완성이 되시면 이곳에 올림으로써 많은 전문가들이 보게 되고 비용과 기간을 산정해 드립니다. 자, 두 번째로 비용 지급 시 주의해야 할 사항입니다. 자, 어느 분야든지 마찬가지로 비용을 한 번에 지급하게 되면 추후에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처음에는 계약금, 이후에는 중도금, 마지막엔 잔금 순으로 처리하는 것이 보통이고요. 중도금을 조금 더 분할해서 지급을 하셔도 됩니다. 자, 다른 분야와 조금 차이점이 있다면 다른 분야는 보통 10%에서 20%의 계약금을 걸곤 하는데요. 홈페이지 제작 분야 같은 경우는 중도금을 받기 전까지 어느 정도의 작업량이 있기 때문에 이것보다 조금 더 많은 비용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시안을 제작해서 보여줘야 된다든가, 그 다음 어느 정도 결과물이 나온 것을 보여줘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뭐 많게는 50%의 그 초기 비용을 받는 경우도 많습니다. 50%의 비용을 받고 이를 확인하고 그 다음 완성되기 전, 즉 10%에서 20%의 비용만 남기고 중도금을 비용을 지급을 해서 그 다음 최종 완성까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실제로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을 한 뒤에 나머지 잔금을 처리하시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물론 고객과 전문가 사이에서 따로 약속을 하셔서 잘 진행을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사항은 비용을 한 번에 지급하지 마시고 step by step으로 확인해 나가시면서 귀찮더라도 매번 지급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하지 말아야 될 사항입니다. 그 첫 번째로 견적을 미리 정해 놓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20만 원에 작업해 주세요. 또 간단한 수정이기 때문에 2만 원에 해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작업자가 제시한 비용을 지불해서 작업을 맡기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직접 비용을 정해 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작업자가 제시하는 비용보다 높으면 상관이 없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일반적인 비용보다 낮게 부르는 것이 보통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그에 해당하는 실력을 갖고 있는 작업자를 만나기 쉽습니다. 결과적으로 결과물이 안 좋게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비용은 작업자한테 듣는 것이 좋고, 만약에 비싸다라고 생각이 된다면 여러 작업자한테 물어보셔서 평균적인 가격을 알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비용을 직접 정해놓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로 계약 직후 작업사항을 추가하는 경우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전달 못한 누락사항이 있다면서 이런 작업까지 포함해 주세요. 계약 이후에 이렇게 요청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작업자 입장에서 이 작업이 포함됐기 때문에 추가적인 비용을 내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왜냐하면 고객 입장에서는 정말 별거 아닌 거를 깜빡해서 드린 것 같은데 이것까지 또 비용을 추가로 받는다고 하는 느낌이 들 수도 있고, 이미 계약이 체결이 돼서 상사분께 금액을 모두 컨펌 받은 상황인데 또 여기서 비용을 추가적으로 요구하면 또 상사분께 비용이 추가된다고 말씀드려야 되는 부담감이 생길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일단 큰 작업이 넘어오지 않은 경우에는 작업을 일단 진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 이후에 홈페이지가 완성되고 나서 절대 이 작업자와의 관계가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또 홈페이지에 추가할 사항이 있거나 수정해야 될 사항이 생깁니다. 그러면 그때 작업을 또 맡기게 되는데, 작업자는 처음에 이 추가적인 사항으로 인해서 손해본 사항을 이 추후에 맡기는 작업물에 대해서 보상받으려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고객 입장에서는 딱히 비용이 많이 발생할 것 같지 않은 그런 작업임에도 불구하고 그것보다 조금 더 높은 가격을 제시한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실제로 작업자는 과거에 어떤 그 추가적인 작업을 보상받기 위해서 조금 더 많은 비용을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고객 입장에서는 이 정도 작업인데 생각보다 많은 금액을 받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고, 그렇게 되면은 신뢰가 깨지면서 또 새로운 작업자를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런데 작업을 했던 작업자가 계속 그 작업을 이어나가야 효율도 좋고 또 이해도도 높기 때문에 결과물이 좋습니다. 그런데 매번 새로운 작업자를 이렇게 찾아 나가다 보면은 처음 접하는 작업이고 또 이해하는 데 시간도 걸리기 때문에 비효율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 작업을 했던 작업자와 계속해서 같이 호흡을 맞춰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누락되는 사항이 없는지 꼼꼼히 확인을 하시고, 만약에 누락된 사항이 있어서 계약 이후에 작업물을 추가해야 되는 경우라면 반드시 추가되는 것에 대한 비용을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으로 기획을 변경하지 않는다. 자, 중간에 기획을 변경하게 되면 고객한테 불리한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 한번 예를 볼까요? 기획이 변경되었습니다. 추가되는 사항을 반영해 주세요. 비용이 얼마나 추가될까요? 어떤 사이트를 구축하고 있는데 기획을 계속 하다 보니까 아, 이런 기능도 추가해야 되겠다 라고 해서 중간에 새로운 작업을 요청하는 경우가 있어요. 혹은 뭐 이런 거를 수정해 주세요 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런데 중간에 기획이 변경되면 이러한 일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간단한 그 어떤 기획을 변경을 했는데 생각보다 일이 많이 밀리는 거예요. 그래서 연락을 해봤더니 이거 왜 이렇게 작업이 늦어지죠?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보다 많이 늦어지는 것 같은데요? 라고 하면은 아, 그거 중간에 기획이 변경돼서 그것 때문에 오래 걸립니다 라고 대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러면 느낌상으론 그렇게 크게 많이 변경되지 않았는데 이것을 빌미로 굉장히 루즈하게 작업을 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실제로 그럴 수도 있고요. 그러나 고객 입장에서는 그것으로 인해서 쉽게 따지지 못합니다. 그것을 알지도 못하고 실제로 그것 때문에 늦어지는지 혹은 변명을 하는 것인지 알지도 못하고, 또 작업자에게 중간에 뭐 안 좋은 얘기를 하면 뭐 제작하는 사이트가 제대로 안 나올 수 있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크게 뭐 안 좋은 소리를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로직이 변경되는 것이 아니라면 모든 작업이 끝나고 그 이후에 추가적으로 진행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계약 시 반드시 챙겨야 할 두 가지, 계약서와 기획서입니다. 계약서 같은 경우 전자계약서를 이용하면 간단하게 제작할 수 있습니다. 또 계약서 기본 내용은 작업자가 1차적으로 작성을 해서 보내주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을 읽어보고 큰 문제가 없다면 쉽게 계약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기획서입니다. 기획서 같은 경우는 어떤 홈페이지를 원하는지 작업자에게 전달하는 문서입니다. Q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이러한 기획서 양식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이 양식을 이용하셔서 빠르게 기획서를 작성해 보시고요. 여러 작업자에게 기간과 비용을 산정받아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비용 지급 시 주의사항. 한 번에 많은 돈을 넘겨주시지 마시고 step by step으로 분할해서 지급하시기 바랍니다. 또 미리 견적을 산정해 놓고 그 견적대로 해달라는 요청을 가급적 지양하시기 바랍니다. 최대한 많은 작업자에게 견적을 물어보고 평균가로 진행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자, 그 다음 계약 직후에 새로운 작업을 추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계약 직후에 새로운 작업을 추가를 해야 된다면 그로 인해서 발생하는 비용도 반드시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가능하면 계약 직전에 빠진 내용이 있는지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중간에 기획을 변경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획 변경을 빌미로 상당히 늦게 작업해주는 일부 업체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로직이 변경되는 것이 아니라면 최초 작업이 완성된 이후에 새로운 작업을 추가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